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바베큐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여기 처마 밑에는 연기가 나면 이 안에 연기가 찰 수 있으니까 여기가 고기를 구울 수 있는 공간을 자, 이렇게 마련했고요. 처마 밑에서 구우면 되고요. 또 불이 확 타오르면 이 안에서 구워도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드나드는 문입니다. 이렇게 드나드는 문을 이쪽에다가 설치했고요. 여기 턱이 있어 갖고 경사도를 이렇게 낮춰 놓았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요. 일단 임시 테이블을 그 전에 쓰던 거 이렇게 놓았습니다. 자, 바베큐장을 여기서 그전엔 했었는데요. 여기 3m, 5m 컨테이너인데 작더라고요. 그래서 이 안에다가 다시 바베큐장을 만들었습니다. 자, 문은요, 폴딩 도어로 이렇게 만들었고요. 폴딩 도어로 싹 했고요. 어제 공사가 마무리 돼 가지고요. 오늘 물 청소를 한번 쫙 했습니다. 그래 가지고요, 바베큐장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폴딩 도어로 이렇게 만들어 놓았고요. 자, 이쪽도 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자, 이쪽도 이렇게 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자, 이 밖에 자연을 만끽하시라고 여긴 또 이렇게 유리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내부 모습은 이렇고요. 우리 펜션 한 20명씩 오시니까 좁아가지고 안 되겠더라고요. 저쪽에 한 8명, 6명 정도가 적당한 바베큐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한 20명씩 오시니까 여기가 괜찮을 것 같아요. 충분히 공간을 잘 활용하시면 20명도 넘게 바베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등을 어제 설치를 했습니다. 일부는 제가 어제 서울 갔다 오는 바람에 사갖고 왔고요. 자, 반짝이 등도, 추리 등도 달아놓고요. 오징어 등도 이렇게 달아 놓았고요. 그러고 여기 메인 스위치, 메인은 여기 있는 등 두 개를 이렇게 달았습니다. 그래 가지고요. 이거 밤에 봐야 멋있는데 낮이래 갖고 멋지지 않네요. 자, 반짝반짝 이렇게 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요거 만드는데 한 열흘 넘게 들은 것 같아요. 자재비 이런 거 전부 합해서 한 200, 300만 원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자, 밖에서 보는 모습이고요. 자, 이제 아직 여기가 어제 공사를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아예 안에는 정리를 못했습니다. 이 컨테이너 안에 여기 테이블만 끄집어냈고요. 이 안에 또 이제 저기 선반이 있으니까 저기다가 자, 공구들을 다 정리를 해 놓고요. 잘 해 놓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컴프레셔도 여기 있고요. 바닥 어제 먼지 불어내느라고 컴프레셔를 끄집어냈습니다. 자, 이쪽에 더 많은 분들이 오시면 의자를 사용하시라고 이렇게 공간에다 의자를 놓아 두었고요. 또 보조 의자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간격을 조금 넓혀서요, 사용하시면 더 많은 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평수가 한 10평은 될 것 같아요. 10평? 조금 빠질라나? 한 8평? 글쎄요. 대충 감이 안 오는데요. 제가 원래 이 바닥을 데크로 깔아 놓아 가지고요. 예, 층이 지었습니다. 층이 져 가지고 여기 또 사람들이 넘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경사면도 이렇게 만들어 놓았고요. 자, 테이블은 밖에서 쓰던 테이블이 있고요. 일단은 테이블 또 준비할 때까지 이 테이블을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베큐를 또 할 수 있는 그릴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바닥에 기름이 떨어질 것 같아 갖고요. 이 판넬 사용하다 남은 거 뜯어서 바닥에 이렇게 깔아 놓았습니다. 여기 기름이 떨어지면 또 지저분해지니까 매일 또 닦아줘야 되니까요. 이 안에서 기름이 떨어지면 일단 처분하기가 편안합니다. 그래서 밑에 철판을 깔고요. 그리고 바베큐 그릴을 이렇게 올려 놓았습니다. 자, 일단 등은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자, 여기 연결 코드가 있고요. 여기도 기둥에 컨덴서가 있고요. 여기다가 스위치를 달았고요. 그리고 요 밑에는 컨테이너로 가는 전기를 여기다가 놓았습니다. 그래가지고요. 올리면 이제 컨테이너에 전기가 들어갑니다. 자, 이제 바베큐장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마음 놓고 이제 <laughs> 우리 펜션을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